맡으시고 또 어린 선수들한테도 많은 지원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사업을 하시고 계시거든요.
네네.
돈도 아주 짭짤하게 잘 벌으시니까 <laughs> 우리 어린 선수들한테 많이 투자하고 있습니다.
예. 네네. 제 나름대로 하려고 최대한 뭐 나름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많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어지는 경기는 여자 경기거든요.
네네.
여자는 그레코 로만형이 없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네, 자유형이죠.
자유형입니다.
네네.
이라 아트 고등학교 김하은 선수 홍코너, 인천 최고의 지금은 면능기기죠.
아, 네, 안목 감아 돌리기. 아, 메어 넘기기입니까?
예, 4대2가 선언이 되었습니까? 자, 넬슨 공격을 하고 있는 정소희 선수. 결승전 경기 누가 금메달을 차지할 것인가?
아, 네.
옆굴리기 안 들어갔죠?
아, 네. 다시 한번 시도할 듯 합니다.
예. 자, 들어갔죠?
네, 성공했습니다.
4대4가 되겠습니다.
네네.
자, 4대4.
네네.
그래도 김하은 선수가 앞서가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예, 큰 점수에 의해서, 예.
왜 앞서갑니까? 예. 그렇습니다.
맞습니까?
역시 우리 초중고 연맹 회장님 나오십니다.
예.
발목 태클 들어가고 있는 정소희 선수, 인천 최고 선수죠.
아, 네.
자, 저기서 무릎을 살리고 일어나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아, 네. 2점 획득했죠.
2점을 획득했죠.
예, 예, 그렇습니다.
6대4.
네네.
레슬링 자유형에서는 가장 멋지고 가장 기본적인 기술이 뭐라고 했죠?
태클이라고 좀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태클. 양정모 선수가 태클을 잘했죠.
아, 네, 그렇습니다. 저도 그렇게, 예, 듣고, 예, 우리 위원장님한테도 많이 듣고, 또 얘기도 그렇게 들었습니다.
그래서 예, 자유형이은 남자든 여자든 저 태클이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멋있고 아시아 제패하고 세계선수권을 제패하고 올림픽을 제패할 수 있는 기술은 자유형에서는 태클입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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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태클입니다. 예, 상대방의 중심을 잘 이용해서 중심이 한쪽으로 쏠릴 때 태클을 들어가면은, 예, 아주 좋은 기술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아, 역시 우리 김익근 회장님은 천재이십니다.
아, 예.
레슬링 선수를 했어도 지금 조금도 손색이 없습니다.
아유, 예, 예. 예. 네, 고맙습니다.
또다시 2점을 획득해서 6대6이죠.
네, 김하은 선수. 네네. 네, 그렇습니다.
재밌는 경기를 펼치고 있는 두 선수. 자, 이 선수들은 누가 금메달 딸지 아무도 모르는 그런 선수들이 되겠습니다.
네, 그렇죠. 예, 두 선수 모두 아주 공격적으로 치열하게, 예, 경기에 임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경기를 해나가면요, 지도자들은 마음이 두근두근두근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내 선수가
점수가, 예, 예, 아무래도 엎치락뒤치락 하다 보니까, 예.
예, 일방적으로 조금 앞서가면은 지도자들은 마음 편하죠.
네, 그렇죠.
자, 또다시 밀어붙여서 아직까지 점수는 없습니다. 엉치거리 엉치거리 쳐서 밀어붙이면은 아, 다리가 나갔죠.
네네, 안 나갔습니다.
자, 두 선수가 정말 점수가 날듯 날듯 하면서 6대6에서 동점을
네네.
이어가고 있는 두 선수. 자, 이번에는 이라아트고등학교 김하은 선수가 엉치거리 기술을 쓰고 있죠.
네네. 우리 김하은 선수, 정소희 선수 아주 결승전답게 치열하게 공격적으로 예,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주심을 보고 있는 심판은요, 홍학래 국제심판이거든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대전 유성구청 여자 레슬링 지도자가 되겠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훌륭한 국가대표 선수를 거쳐서 지금은 부부 레슬링 가족이죠.
네네. 네, 우리 이수영 감독과 같이 부부 레슬링인으로서 활동하고 있는 걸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예, 얼마나 보기가 좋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두 선수 레슬링 선수를 하다가 은퇴를 하고 만나서 결혼을 해서 또 만약에 저기서 아기가 탄생한다면 또 레슬링을 시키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면 아주 훌륭한 또 다른 레슬링인 한 명이 예, 탄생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예, 레슬링 가족이 되는 것입니다.
네, 맞습니다.
또 우리도 김익헌 초중고연맹 회장님도 벌써 레슬링인이 되지 않습니까?
네, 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니, 지금 됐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예, 되었기 때문에 나는 우리 김익헌 회장님이 우리 어린 중고등학교 선수한테 걸음을 많이 줘서 튼실한 올림픽 금메달의 과일이 열릴 수 있도록 꼭 만들어 주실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2회전 시작되었습니다. 업어당기기 있었죠?
아, 네, 4점.
4점입니다.
네.
멋지게,
네, 우리 김하은 선수 순식간에 예, 업어 매치기 해서 4점을 획득을 하고 이어서 예, 폴을 얻기 위해서 하는데 예, 우리 정소희 선수가 방어를 잘하고 있습니다.
예, 예. 자, 2회전 시작하자마자 저렇게 멋지게 업어 넘겨서 4점을 앞서가면서 안목감아 돌리기로 가고 있죠.
예, 네, 또 그렇습니다.
다리를 잡고 있는 태클이죠. 하하, 반격을 하고 있는 정소희 선수 10대 8.
네, 저렇게 2점이죠. 예.
두 선수 재밌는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예, 정말로 예, 팽팽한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재밌죠?
네, 정말로 재미있고 우리 지도자, 우리 리라 아트고 지도자분하고 인천 최고 지도자분들은 정말로 가슴 졸이게 이렇게 세컨을 보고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우리가 봐도 지금 누가 이길지 모르지 않습니까?
네, 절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스포츠는 재미가 있어야 스포츠죠.
네, 맞습니다.
우리 레슬링도 점수가 나야 재미가 있겠죠.
네, 그렇죠.
그리고 점수가 나야 재미가 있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요.
네네.
배우는 학생들 아닙니까?
네네.
그래서 이 선수들이 이렇게 점수를 막 공격을 해서 점수를 따야 나중에 시니어 선수가 되어서 훌륭한 선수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이번에는 역습을 하고 있는 김하은 선수, 또다시 반대 역습을 하고 있는 정소희 선수.
아, 김하은 선수. 아, 다시 정소희 선수가
두 선수가 엎치락뒤치락하죠.
네, 아, 정말로 멋진 경기하고 있습니다.
2대2. 먼저 김하은 선수가 2점을 획득하고 반격 점수 정소희 선수가 2점을 획득했죠.
네, 그렇습니다.
12대 10. 아직도 1분 33초 많은 시간 남았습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진짜 이 경기는 누가 승자가 될지 정말 저희들도 가슴 졸이면서 정말로 흥미있게 지켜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선수들은 이 경기가 끝나면 더 이상 경기가 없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있는 힘을 다해서 금메달을 가져가기 위해서 저렇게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네네.
자, 인사이드 발목 태클, 중심을 무너뜨리고 있는 김하은 선수 잡았습니다.
네.
잡았습니다.
아, 다시 잡았었죠.
그렇습니다. 2점을 획득했죠. 동점입니다.
아, 네, 동점입니다.
동점.
예, 예.
아직도 김하은 선수가 앞서가고 있죠.
예. 예, 큰 점수에 의해서 김하은 선수가 예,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예. 김하은 선수는 4점짜리 점수를 획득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여기서 정소희 선수가 다시
안 들어갔죠.
아, 안 돌아갔습니다.
40초가 남았습니다.
아, 예.
손에 손에 땀을 쥐게 하고 있습니다.
예, 진짜 그렇습니다.
자, 길은 멀입니다. 자, 이번에 멋지게 정면 태클!
네, 아,
아, 반격을 하고 있는 정소희 2점을 획득했죠.
아.
또다시 14대 2
예, 정말 이 경기는 예, 맞습니다.
챌린지가 들어왔죠.
이 경기는 예, 네네.
지금은 챌린지를 던진 이유가요, 인천체고 정소희 선수가 뒤집었지 않습니까?
네네.
그 점수를 달라.
아, 네, 그렇습니까? 예, 예.
예, 그 이후에 또 떨어지지 않습니까?
네네.
그 2점은 확실합니다.
네, 맞습니다.
그런데 내가 먼저 던졌으니까, 내가 먼저 대치기를 했으니까 상대 몸이 45도 넘어갔다, 이렇게 세컨에서 생각하고 이 점수를 달라, 이렇게 해서 챌린지를 던졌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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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챌린지를 신청했습니까?
박명석 감독관 챌린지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홍학래 씨 잠깐만 비켜주세요. 아니, 비켜주시라고. 비디오 보게. 자, 저기서 보면은 태클 들어갔죠.
네네.
자, 잘 보십시오. 들어갔죠.
네, 들어갔습니다.
저기서 대치기, 저것이 점수냐. 예.
판독 결과 블루 선수가 대치기를 쳐서 blue 2, back 잡아서 red 1, 그 다음에 블루가 넘어와서 레드 2.
자, 어떻게 되라고 하면요, 블루 아닙니다.
예, 예. 그대로 점수 그대로 유지되는 겁니까?
블루 선수가 2포인트 땄단 말입니다.
네네.
그 다음에 레드가 2포인트 뺏기고 다시 일어섰지 않습니까? 백을 잡았죠.
아, 네네네.
1점을 주고 또 takedown을 시키지 않습니까?
네네네.
2점을 줘서 점수는 15대 14 챌린지를 돌려주죠.
아, 네네. 15대 14. 예, 예. 네, 그렇습니다.
시간은 20초 남았습니다.
네, 맞습니다.
만약에 정소희 선수가 태클 점수 2점만 따면 역전입니다.
네네. 아, 네, 맞습니다.
자, 박명석 감독관이 비디오 분석을 해줬죠.
네네. 네네.
아, 이번 인천 최고에서는 정말 예리하게 챌린지 신청을 잘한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네, 정말로 두 선수 정말 결승전답게 공격적인 기술로 해서 정말 치열하게 경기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태클 들어가죠.
아, 태클 들어갔습니다.
10초가 남았습니다.
네.
10초가 금메달과 은메달을 구별하는 것입니다.
네, 맞습니다. 예. 아, 김하은 선수, 네, 끝까지 방어를 잘하고 있습니다. 아,
끝났죠, 끝났죠. 시간이 끝났습니다. 시간이 끝났습니다. 이렇게 되면 15대 14로 리라 아트고등학교 김하은 선수가 당당하게 53kg 우먼 금메달을 차지하죠.
네네.
또 챌린지가 들어왔습니다.
네네. 네, 그렇습니다.
지금은 마지막에 이제 시간이 끝났기 때문에 이왕 진 거 한번 던져보는 것이죠.
마지막이라서. 예, 예. 네네. 네네.
15대 14.
예, 진영준 위원님, 이 한 1라운드, 한 라운드에 챌린지 신청을 몇 번까지 할 수가 있습니까?
자, 내가 챌린지를 10번 더 던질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다만 내가 이겼을 경우. 그런데 한 번 접으면요, 영원히 없습니다.
네네.
챌린지 뺏기가 여기에 와 있습니다. 여기 와 있죠.
아, 예, 예.
자, 여기서 챌린지가 지고 나면은 여기 와 있기 때문에 던질 게 없지 않습니까?
아, 네네.
지금은 챌린지 실패했죠.
아, 네, 무슨 말씀인가 알겠습니다. 한번,
제가 조금 전에 얘기했죠. 2판 4판을 던져봤다고.
네, 그렇습니다.
<laughs> 16대 14.
예, 네, 한번 던져서 실패할 경우에는